화산체육관이 모처럼 체육 동호인들의 열기로 뜨겁습니다. 오랜만에 잡아본 배드민턴 라켓. 온몸은 금세 땀으로 흠뻑 젖었지만 기분만큼은 최고입니다.
많이 그리웠는데 어, 운동도 못하고 어, 그랬었는데 지금 개관해가지고 어, 너무 기분 좋고 즐겁게 운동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달라진 풍경도 있습니다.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고 발열 체크와 입실 시간 등을 적어야 입장이 가능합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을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마스크를 미착용한 사람들은 이제 출입이 이제 제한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발열 체크 후 삼십칠 점 오 도 이상 이제 체온이 있는 사람들에 한해서는 귀가 조치를 지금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배드민턴장을 비롯해 전주시설공단이 운영 중인 암벽 등반장, 빙상경기장, 승마장 등 대부분의 실내 체육시설이 이십 일 재개장했습니다. 네, 당초 같은 날 개관 예정이었던 덕진과 완산 수영장은 개관일을 일주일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탈의실이나 샤워실 등 이용객의 밀집도가 높은 수영장의 특성을 고려한 결정입니다. 오는 이십칠 일 수영장이 문을 열어도 강습 프로그램은 운영하지 않습니다. 또한 동시간 입장객 수를 이백삼십 명으로 제한하고 하루 최대 두 시간 이상 이용할 수 없습니다. 발열 증상이 있다면 당연히 입장이 안 됩니다.
저희 덕진 수영장은 시설 개방 후에도 정부의 생활 속 거리두기 지침을 철저히 준수하면서 코로나십구의 지역사회 확산 예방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실내 체육시설 이용 시민들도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준수사항을 반드시 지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전주뉴스 엄상현입니다.